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선생님 또 뵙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 100일기도 말씀하신 거, 이제 100일기도 끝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또 100일기도를 또 하신다고 해서,
네. 그러니까 제 100일 기도는 이제 끝났잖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100일 기도에서 문의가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네. 음,
물론 그 전에도 이제 100일 기도는 이제 저는 본향 100일 기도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본향을 갔다 와서 하신 분들 자체에서 지금도 하고는 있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저는 이제 저희 신당에서 초발원 자체를 했을 때 본향 합의가 돼야지 100일 기도를 킬 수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선생님이 또 그 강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포인트라서, 네.
예, 그만큼 산천 자체에서 제대로 합의를 받아야지 그 분들 자체가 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제 몫으로 100일 기도를 드리고 기도를 100일 동안 이제 기도를 드리다 보니까 그 전에 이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제가 또 이제 본향기도 자체를 가서 산천, 선낭, 용궁을 다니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 자체에서 작지는 않아요.
음, 아, 그러니까 기도 비용, 초발원 비용이, 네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 금전 때문에 조금 힘드신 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100일 기도를 끝나고 제가 이제 산천이나 용궁기도를 갔다 오면서 제가 결정을 내렸어요.
네. 음,
조금은 저희 신령님을 믿고 가시는 분들한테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자체를 조금 생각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어요.
말씀 들어보면은 앞전 100일 기도와 같은 비용은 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선생님.
그렇죠.
어,
근데 제가 본향 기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산천기도 이런 부분 자체에서는 똑같이 동일하게 저희 신당에서 100일 기도를 드릴 예정이에요.
음, 선생님이 뭐 그런 거 빼먹고 하실 분은 아닌 것 같고, 그 하시는 분들의 좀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번엔 조금 비용을 좀 조정을 하셨다는 얘기처럼 들리고요.
네. 그쵸. 예.
그럼 이번에 주로 문의 많이 오시거나 선생님이 이런 분은 좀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올해가 유독 저한테 100일 기도를 하신 분 중에서 많은 분들이 관운이죠. 시험.
네.
자식들의 시험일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 시험에 대해서 많이 의뢰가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있으면은, 아직은 시간이 조금 있지만은 좀 있으면은 수능이 다가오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자손들을 위해서 수능 기도 몫으로 잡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건강 발원.
네네네.
네, 건강 발언. 아무래도 제가 산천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좋은 점은 딱 하나 있더라고요.
음,
아, 이 산에서는 어떤 부분 자체가 효과를 있고, 이 산에, 어떤 산에서는 어떤 용궁에서는 어떻게 빌어야지 효과는 있다는 거를 조금 많이 알게 돼서 조금은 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본향기도 가시는 이유가 뭐 산천이 막혀 있거나 이런 분들 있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이제 우선은 사람 자체에서 내 본향문, 산문이 제대로 열려야지 인충살이 없거든요.
음, 인충살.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모든 일을 함에 사람하고 부딪힘이 없어야지 내가 조금 수월하단 말이야.
아, 예.
직장 생활을 하든 사회생활을 하든 내 사업을 하든.
그래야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그 산문 자체가 막혀 있으면은 인해문 자체가 열리질 않아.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산천기도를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 문을 열어서 좀 편하게 가시라고.
그렇죠. 네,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뭐 점집을 가나 무당집을 가나 산문이 많이 막혀 있다든가 산에 탈이 났다든가.
음, 아, 그런 얘기 많이 듣죠.
네, 그런 부분들을 많이 들으신 분들은 이번에 백일기도를 통해서 조금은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도 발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제 개인적인 궁금함인데, 뭐 조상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것도 좀 해도 되는 건가요, 선생님?
솔직히 조상 문제 같은 경우는 초발원으로 해결되지는 않아요.
보통은 조상 문제 풀려고 그러면 너 굿해야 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조상한테 대우를 하더라도 내가 살아있는 사람이 먼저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서 본향산을 가가지고 제가 고를 풀어드린다든가, 어차피 초발원을 하면 어떤 선생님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 집 본산을 가면 그 집 조상님이 실려.
그쵸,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만 비켜나시고 우리 자손들부터 살리자고 제가 그렇게 발언을 한단 말이죠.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 자체가 조금 많이 도움이 되죠. 되게 이거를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이거를 영상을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서 올리는 부분인데, 이 부분 자체에서는 제가 딱 한 달만 신청을 받아요.
음,
이렇게 하는 이유 자체가.
6월 한 달만 받으신다는 말씀 같아요.
네, 6월 한 달. 물론 시작하시는 분은 그날부터 해드릴 거예요.
네, 예. 음,
6월 한 달 동안 제가 이렇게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 저희 신당에서 초를 켜고 싶고 초발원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 100일 초발원 하시는 분들, 선생님 산 기도 가실 때마다 또 같이 가서 빌어주고 하시는 거죠?
네. 아니, 그럼요. 제가 이제 매달 이제 산천이나 용궁이나 선왕을 가잖아요.
어, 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매달 해드릴 거고, 제가 1년에 딱 상반기하고 하반기 때 전국기도를 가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백일기도 신청하시는 분들 전국기도 가가지고 전국에 있는 산천하고 선왕하고 용궁에서 기도 발원을 해드릴 겁니다.
알겠습니다. 앞전에 선생님한테 100일 초발원 해보고 싶었던 분들, 뭐, 금액적인 부담이나 또 타이밍이 좀 안 좋아서 못 하셨던 분들은 요번에 좀 신청해서 한번 빌어보시면 어떤 뭐,
네. 예, 왜냐면은 저한테 이제 100일 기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좋아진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그것 때문에 제가 힘들어도 제가 하는 이유거든요. 저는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영양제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을 조금 받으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더 으쌰으쌰 해서 하반기 때는 진짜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게다가 제가 100일 기도가 바로 끝나서 시작하는 게 더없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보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신령님하고 소통이 제일 좋을 때, 제일 가까이 왔을 때 하게 되면 더 없이 좋지 않나 싶어서 제가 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의 큰 맘 먹고 내린 결정이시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도 믿음 있으시면 한번 참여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화수당이었습니다.